아, 여기 저희 사인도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저희 맛집이 저희가 항상 자주 왔으니까.
아니, 근데 의자 두 개밖에 없네.
네, 오늘은
자, 오늘은 제가 서빙을 해드릴, 해드릴 건데
네. 한 명은 못 먹어요. 자,
뭐 원하시는 거 뭐 원래 먹던 걸로 해드릴까요?
아, 여기
한번 끊었다가 아, 한 번만 잠시만 끊을게요.
네?
카메라 여기서 먹어요.
이거 이거는 드리고 드리면
네, 주세요.
진짜 뭐 판타지오네, 다 판타지오.
이유장 강진이요.
끊을게요. 하나, 둘, 셋.
마, 마스크 벗고 어차피 포장하면 네. 아, 여기 진짜 맛있는 게 진짜 많아요. 아, 오늘은 저희는 어
가비?
네.
자, MJ 한번 빨리 일발 장전하고 쏘세요. 아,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아!
제가 이렇게 다 보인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모두가 보고 있어. 조심해.
아, 아구찜, 아구찜.
못 먹어.
아구찜 먹어. 아, 나 아구찜.
아니면 저기 꽃게집. 와, 꽃게 맛있어.
그 이름 뭐지?
야, 그 지금 얘기하면 어떡해. 이미 촬영 시작했는데.
간장게장 거기도 맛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면 어떡해. 야, 그걸 난 못 먹어. 이미 섭외 끝났는데.
그 역삼 정에 대한 정이 있어요.
아, 역삼정은 내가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결국에 또 들어갔네.
그러면 형, 우리 나, 아, 나랑 못 먹, 아, 나랑 먹을 수 있겠다. 나랑 세 개 다 시키지 말고.
카메라 돌려주세요.
왜 나 너 남길 것 같아 지금?
남기잖아. 아니, 뒤에 걸 못 찍잖아. 뒤에 걸 못 찍는 생각에다가.
사인이 있고 항상 이제 연습 끝나고 야, 너무 힘들었다 이러면 이제 몸보신 하러 가자 이러면 항상 저희는 마삼계탕입니다.
네네네. 몸보신 하러 가자. 네, 아유. 일단은 네네.
보면 메뉴가 있죠.
그렇죠.
굉장히 많은데 이 중에서 항상 저희는 저 마삼계탕을 항상 먹어요.
네, 마삼계탕
메인이에요, 메인.
메인이죠.
항상 먹고.
아, 그럼 반계탕 시키면 되겠네, 한 가지.
아, 아 근데 이거 일식까지인데?
어. 아이고야, 지금 몇, 아, 지금 충분해. 아직 아직 두 시 안 됐어. 그러면은 일단은 어, 메뉴를 주문할까요? 아니, 어, 일단 메뉴를 좀 주문합시다.
그러면 그 마반계탕이랑 어 인삼 당근주 하나랑.
한 세 개랑. 아, 근데 아, 여기가 별관이라 그 오리 주물럭이 사실 오리 주물럭이 사실 네, 오리 주물럭이 메인인데.
아, 맞아요. 그게 메인인데.
자, 그거는 나중에 사장님 오시면 그.
아, 이기 때문에 저는 마삼계탕을 무조건 추천해야 된다. 강력하게 밀어붙였어요. 근데 결국에 됐죠? 됐죠. 그럼 뭐 아, 어, 뿌듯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여기 여기의 소개는 이제 형이
뿌듯해요. 네. 아, 네. 일단 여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어, 마상계탕 집은요. 일단 주 메뉴가 마예요. 마. 마가 어떻게 생겼어요? 마. 아, 그치. 마. 마가 굉장히, 아, 근데 어린애들한테 이제 마에 대한 그런 게 안 좋을 수 있어요.
어감이 좀 안 좋은 악마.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음식으로서 그 약간 편식하는 어린이들은 마 음식이라는 거를 약간 좀,
아, 근데 그 마주스도 굉장히 맛있어요. 설탕 넣어서 먹으면 되게 달달하고.
아, 그쵸, 그쵸. 근데 사실 저도 처음에는 이제 마상계탕이라 해가지고 마가 뭔지 모르니까 딱 봤는데 어? 이거 내가 어렸을 때 별로 안 좋아했던 그 약, 뭐 채소라고 해야 되나요? 마가? 그거였는데 음식이구나.
어.
어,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음식이구나.
마성의 매력을 가졌구나.
아, 그쵸.
마성의 매력까지 마 마마네 마마.
굉장히 다양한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마상계에 오게 되었습니다.
마마. 마삼계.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메뉴를 제가 추천해드릴게요.
우선 뭐 저희가
아, 근데 다들 뭐 안녕하세요.
뭐 어디 계셔?
어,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사장님 들어가서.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릴까요?
네, 들어가서
네네네.
들어가세요.
네네.
네네네. 사장님 방송 방송 괜찮으세요?
아.
아, 예.
이쪽에 네.
이쪽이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여기, 네.
이쪽이요?
저희 그
네.
네. 아, 저희 이제 반계탕 세 개랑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럼 저희 주물럭 일 인분, 이 인분, 이
그거는 일단 걸고 게임을 해서 맞춘, 예.
이따가 주물럭 걸고 게임할 거야. 할 거니까 어, 지금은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반계탕이랑 주물럭.
삼계탕이랑 아니.
네, 그러면은 오리 주물럭은 또 빠질 수 없으니까 이거는 이제 게임에서 일 등 이긴 사람 한 명만 먹을 수 있는 걸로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잘 부탁드립니다.
냉정한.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좀만 기다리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사실 이거 이제 이거 이게 중요해요.
네네.
아, 그치.
이 천일염이 나오는데 이거를 진짜 빻아가지고 찍어 드시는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 뭐, 사장님이랑.
자기가 해야 되고 심지어 여기
아, 그 사이, 그 사이, 그 사이에 제가 브랜드 한 여덟, 여섯 개인가 그거를 뭐 눈 감고 다 맞췄어요.
그 아, 그 사이. 맞췄어요.
근데 형 잘하더라.
전 라면은 제가 안 했어요.
전에 라면도 맞추지 않았나요? 네, 그거 해보시죠.
뭘 알고 있는 거예요?
삼계탕으로?
네, 삼계탕.
아, 전 자신 있어요.
삼계탕으로?
나는 제가 이제 마상계에 대한 그 이미 입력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맛이 그거는 바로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를 또 잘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 저는 소리만 듣고도 찾을 수 있어요.
어, 이거 뭐지?
아,
개구리 아닌가요?
개구리 약간 슬픈데 이제 마상계를 먹고 눈을 뜨는 안에 그,
슬퍼요, 개구리가. 자, 여기야 처음 처음 삼계탕입니다.
아, 잠시만요.
저희 잠깐 잠깐 잠깐.
아, 이거 탈락 아니에요.
자,
제가 네 개 줘야겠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자 저희 기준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 가겠습니다.
방금 거 아니에요.
자, 일단
네 개 줘, 네 개 줘.
느낌이 아니었어요.
저희가 다 닭다리살로 부드러운 부분으로 갖고 왔어요.
아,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저는 이제 닭다리살, 이제 닭다리를 먹는 순간 이, 이 닭이 몇 개월 됐는지도 알 수 있어요.
어 진짜요?
네, 다 알아요, 저는.
진짜 입, 입, 입만 열면 거짓말이 아주 자연스럽게 나오시네.
자, 입 벌려요. 입 벌려요. 다 들어갑니다.
아, 닭 들어와.
딱 들어와.
딱 들어와라. 들어와, 들어와.
자, 아, 하세요. 아.
아.
첫 번째 닭이에요.
아,
거기에 이제 국물까지.
국물 드셔보시겠어요?
어린 닭이에요.
자, 국물 들어갑니다.
슬퍼요.
국물, 국물, 후루룩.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에요.
오케이.
국물은 먹으면 안 돼요.
이 닭은 굉장히 건강하게 생겼어요. 자, 들어갑니다.
음. 이 친구는 전 친구가 좀 나이가 좀 있네.
나이가 좀 있어.
아, 약간 늙은 닭이다.
형 나이 정도.
약간 좀, 예, 좀 질겨요.
노계.
좀 질겨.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하나 주세요.
옛날에 영화 완득이에서 그 노계 아시죠?
저게.
어, 이 친구는 굉장히 매끄러워 보여요.
아,
아, 이 셋 중에
저는 알겠습니다.
지금 노, 노계랑 영계랑 약간 섞인 느낌인데 입에서. 눈이 떠졌다.
어, 계란, 계란.
개안. 그의 개안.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정답 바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개안으로서.
네, 자, 닭고기의 고향은 역시 파리.
아!
파리에서 산 닭.
여기 없었구나.
야, 없었습니다.
사실 여기
<laughs> 아, 왠지, 아니, 그게 아니라.
자, 확신을 하신 엠제이 씨가 만약에 자기가 이게 자기가 삼계탕을 맞출 수 있었다라면 삼 번을 이제 조용히 해!
아니, 야.
삼 번을 고르지 않고, 아, 저는 여기에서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당연히 있을 줄 알았지.
사실 형은 이제 또 프로그램 엠씨를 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 프로그램 이름이 팩트입니다.
아, 그렇죠. 네, 팩트.
네네.
팩트가 하나도 없네요.
네, 제 팩트는 다 틀렸네요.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아니야, 그게 아니라. 시작.
손가락을 형 다쳐요.
이렇게. 어, 준비 시작. 아! 아!
우리가 다치는 거야.
너 먹어. 자, 해볼까요? <laughs> 예, 예.
끼가 바짝 올랐어요 지금.
어, 진지 치면 돼요. 저, 아, 저 아파요.
형은 팔목, 형은 팔목.
네, 먼저 하시죠.
아유, 말도 안 돼.
아, 진짜 한번 해봅시다. 이거 우리 주물럭이 걸린 거예요. 자, 제가 준비할 거예요. 자, 힘 빼시고요.
야, 얘 얘 못 이길 것 같아.
자, 여러분들 힘 빼시고요. 자, 닭 먹기 전에 힘 많이 쓰셔야 돼요. 자, 준비 시작.
어, 손목은 이길 수 없네요.
오, 어, 이렇게 되면은 저랑 결승하시면 돼요. 왜 올라 쳤잖아요.
아, 그래요?
아, 아니, 한 번씩 해야
<laughs>
한 번씩 해야 됩니다.
당황했어요.
아, 왜 한 번씩 하고
네.
당황했어요.
만약에 그럼 이렇게 해서 왜요?
아, 힘이가 너무 불리한데? 아, 형이 불리한 거구나.
네.
어, 하세요.
준비.
아, 잠깐만.
왜요?
자, 손목 제 위치.
준비. 아.
손목 제 위치.
자, 여기 잡아줘야 돼.
네.
이렇게 시작할 때 딱.
저기 여기 잡아주시고요.
네.
왼손.
아, 네. 준비.
시.
아.
준비 시.
준비. 시작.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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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소리 났는데?
아,
어, 손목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
영복. 영복.
닭다리가 되셨.
닭다리가 됐다.
자, 그럼 이제 결승 갑시다, 결승.
네. 네. 위로 올라가야 된다.
자, 됐어.
올라갔어?
내가, 내가 받쳐줄게.
썸네일이네, 썸네일. 이거 썸네일입니다, 완전. 어.
이거 앞쪽으로 쏟아야 돼.
갑니다.
자, 하나,
하나, 둘, 하나, 셋.
Nice, nice,
인정, 인정.
야.
nice, nice, nice.
야, 이게 바로 헬창이다.
자, 아, 네.
자, 지금 힘 쓰신 만큼 보충하세요.
아, 보충하면 됩니다.
네, 충분합니다.
네. 지금 근육들이 굉장히 많이 찢어졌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단백질을 먹으면서 보충하면서.
네. 하체를 했기 때문에
네.
영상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되게 빨리 나와요.
네, 사실 저는 어, 여기 오리 마백숙 정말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다음에 시간 내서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백수는 또 한 시간 전에 저희가 예약을 해서 왔는데
네. 지금 들어갈까요? 아, 도착했다고 합니다. 아, 아, 와, 인삼 인삼뿌리다. 와, 저거 나 오, 와, 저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와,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다.
자,
약간 질기진 않아요.
약간 약간 고구마랑 감자 섞은 맛이야.
너무 뜨거워.
아니, 뭐야?
뭐야? 맛있다. 어. 밥 더 줘. 어. 아, 혼자 드실 거예요? 오. 진짜 소리가 너무 좋아요.
이거는
저 이렇게 갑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와, 역시 마백숙 이 국물이지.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우.
우와. 뿡뿡뿡.
인수성찬이요.
난 너무 행복해. 빙수 하나 드셔보세요. 여기, 여기 맛, 맛, 네.
네.
네, 사실 저희도 한 번씩 찍어 먹어봤는데 요게 식감도 되게 특이하고 굉장히 따뜻하고 저는 어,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맛싹 한 번도 안 하고.
그렇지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싹 우리 먹으면서 우리 맛싹 그 멘트 해서 우리 맛있게 싹 해서 맛싹 하고.
네.
자, 그러면은 네.
자, 저는 마튀김을 맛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형은 어떤 걸 맛싹 하실 거예요?
저는 저는 오리 주물럭을 맛싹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삼계탕을.
네.
오케이. 자, 그러면
그냥 여기니까 맛싹할게요, 저는.
맛싹!
자,
음. 또 주물럭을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나도 왜 이렇게 뜨거워?
자, 생잎을 한 장 드셔주세요.
나도 이렇게 뜨거운 거 만드는 거야.
뜨거워요?
오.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입 다물고 먹어라.
말, 말하지 마.
어, 말하지 마라. 자. 와.
이것이 닭살.
이거 굉장히 소중하게 먹어야 돼. 왜냐? 이건 반개이기 때문에 다리가 하나밖에 없거든요.
아,
아!
아, 감사해요.
감사하며 아가.
한 입을 이렇게 쭉 드세요. 뼈만 딱 뽑아서. 또?
아, 먹을 줄 아는 친구야.
오. 이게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만큼 살이 부드러워서 금방 빠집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이제 반계탕 안에도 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